프리미엄 엑스트라 버진, 또 엑스트라 버진, 또 버진, 퓨어, 람판테, 포마스, 또 라이트, 이렇게 여러 가지 등급들, 어려운 용어들이 나오는데요. 너무 복잡하니까 여러분께서는 엑스트라 버진, 퓨어, 포마스 정도 구분을 하고 기억을 하시면 올리브오일을 제대로 고르고 또 제대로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먼저 엑스트라 버진은요, 정제 과정은 없이 순 압착 방식으로만 추출을 했고요. 유리지방산의 함량이 낮아요. 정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색깔도 좀 진하고 맛이나 향기도 좀 강한 특징이 있어요. 이렇게 엑스트라 버진을 짜냈어요. 그러면서 계속 이제 기름을 짜내다 보면 불순물도 좀 더 생기고 압력이나 열에 의해서 산도가 높아지는 상태가 됩니다. 이걸 바로 람판테 등급이라고 하는데요. 이 람판테 등급 자체로는 산도가 높아서 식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걸 정제를 한번 해요. 그게 바로 퓨어 등급입니다. 그래 이제 우리가 식용이 가능해요. 마지막 포마스 등급은요, 퓨어 등급까지 다 짜내고 났어요. 기름은 별로 없고 이 올리브 찌꺼기들이 남겠죠. 그러면 이 올리브 찌꺼기에다가 화학적인 용매를 써서 기름을 이제 추출을 해낸 걸 포마스 등급이라고 해요. 다시 정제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돼서 이렇게 약간은 무색, 무취, 무향 이렇게 가깝게 나오게 됩니다. 정제를 하면 할수록 순수하게 기름만, 지방 성분만 남아있기 때문에 발연점이 높아지게 됩니다.